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는 뮤지컬 배우라 가지고요. 노래를 잠깐 부를 건데 중간중간에 제가 question 질문을 던질 거예요. 질문을 던질 거니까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말씀 힘껏 세 번씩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귀 쫑긋 세워가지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 순간 필요한 사람 누구? 김문수! 김문수! 지금 여기 필요한 사람 누구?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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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순간 대통령 될 사람 누구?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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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제가 오늘 그 완곡을 준비하진 않았고요. 딱 이렇게 준비했었는데 여러분, 정말 대통령은 팔방미인, 어디다 갔다 와도 모든 걸 다 잘하시는 우리 김문수 후보님 같은 분이 대통령 돼야 되는 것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죠?
우리 경상도의 손으로, 경상도의 힘으로 보수의 심장 경상도에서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투표날 반드시 기호 이 번 찍어가지고 우리 손으로 김문수 후보 대통령 만듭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